급등은 결과처럼 보여요. 하지만 그 전에 항상 준비된 과정이 있었습니다. 지금 재영솔루텍 5,000원도 안 돼요. 4,000원대인데 5만원 이야기를 하면 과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가격을 보지 않을게요. 바로 삼성과 LG가 큰 그림 속에서 세력들이 얼마를 열어두고 판을 짜는지 그 구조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어디서 버티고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자, 그 기준을 명확히 잡아드리도록 하죠. 국내 1, 2위 전자업체 삼성전자와 LG전자는 이미 3년 전부터 수익 돌파구를 위해서 전장 그리고 로봇에 주목을 했죠. 자, 여기는 일시적인 흐름이 아니라 앞으로 꾸준히 이어질 수밖에 없는 중요 카테고리가 됩니다. 삼성전자 노태문 대표이사 같은 경우에 신년회에서 단순 발언이 아니라 실적으로 이어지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로봇, 전장, 공조, 메디테크가 삼성의 4대 성장 동력이다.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의 자회사죠. 하만이 ADAS를 강화하기 위해서 인수합병까지 검토를 하고 있죠. 이 과정에서 AF 액추에이터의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는 재영솔루텍이 같은 선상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재영솔루텍은 혼자서 움직일 수 있는 주식이 아닙니다. 바로 삼성의 실적이 가리키는 방향과 일치하다라는 거죠. 하우스별로 삼성전자의 실적을 살펴봤을 때 매출은 400조에서 500조 정도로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고 영업이익도 30조에서 50조 정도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적은 이미 우상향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관건은 전장 그리고 로봇 쪽으로 이익을 얼마만큼 붙여주느냐, 이게 포인트인데 그 핵심 키워드를 재영솔루텍이 쥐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자, 지금까지의 내용이 이해됐다 그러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기준 잡았다 또는 재영솔루텍의 응원 멘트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해가 안 되면 잘 안된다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재영솔루텍을 차트로만 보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단순하게 오르고 내리고 이것만 보일 뿐이죠. 중요한 거는 삼성의 실적이 재영솔루텍으로 반영이 되었느냐, 이걸 찾아봐야 되는데 지금 재영솔루텍의 시가총액이 5천억 정도 됩니다. 비싸 보일 수 있죠. 하지만 앞으로 붙을 수 있는 이 부분은 가격에 반영되지 않았다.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재영솔루텍이 한번 눌려준 다음에 어김없이 위로 끌어올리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이거는 우연이 아닙니다. 의도를 가지고 움직임을 만드는 거죠. 이런 구간에서 감으로 대응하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준을 정확하게 잡아야 되는데 그 기준은 바로 세력 스케줄입니다. 이게 진짜 정보죠. 다시 말해서 세력들이 얼마만큼 올려줄지 목표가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세력들의 매집 시작 가격을 처음에 넣게 되면 목표가와 함께 자동으로 산출이 됩니다. 재영솔루텍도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500% 가까운 상승을 보였는데 세력 계산식을 봤을 때는 더 간다라는 계산이 나왔죠. 그리고 세력 스케줄의 전략은 단순합니다. 매수 가격에서 사가지고 목표가에서 팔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죠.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한화오션 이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한화오션이 빨간 웅덩이 보이죠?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이에요. 여기 진입했을 때 가격이 25,000원이고요. 밑으로 12,300원까지 내려왔다가 38,900원까지 올라갔는데, 자, 여기 보이시는 close에 제가 가격을 넣으면 자동으로 다 바뀝니다. 25,000원 딱 넣어주면요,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보시면요, 자, 1차 추가 매수 가격 17,500원, 2차 추가 매수 가격 12,500원 나오죠. 여기 12,300원 딱 찍고 위로 튄 거예요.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38,900원이거든요. 자, 1차 목표가 정확하게 적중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화면을 조금 더 당겨 놓고 본다면은 그 뒤로 보세요. 2차 목표가 92,500원이었는데 96,000원 달성했고 지금 3차 목표가를 향해 달려나가는 겁니다. 자, 사실 이 계산기는 제가 진짜 힘들게 구한 건데 코스피 상장된 1800개 기업들 있죠. 30년 동안 데이터 다 돌려보면 99%의 적중률을 보입니다. 이걸 알면은 눌림목에서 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한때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소통방에서는 20배 넘는 상승 시나리오 그대로 적중시켜 드렸고 그 뒤로 완벽한 대응을 했었죠. 목표가에 왔을 때 더 오를까, 지금 사도 될까, 이런 질문은 의미가 없어요. 세력들이 돈을 빼기 시작하기 때문에 먼저 빠져나오는 전략이 필요하죠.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에코프로가 3차 목표가를 정확히 찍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목표가에 왔을 때는 더 이상 망설이면 안 돼요. 재영솔루텍은 아직 목표가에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삼성을 등에 업고 실적은 이미 우상향으로 결정이 되었어요. 그런데 주가를 움직이는 건 결국 세력이죠. 세력 스케줄 기준으로 가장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실적이 증가하는 타이밍에 제대로 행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가 있어야 반드시 고점에서 챙겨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화면 상단에 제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제 번호로 숫자 0번을 보내주시면 소통방에서 대응하는 방법 자세히 안내를 드릴 거고, 나는 소통방 참여가 시간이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숫자 0번 뒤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재영솔루텍의 세력 스케줄을 발송을 해드릴 거거든요. 숫자 0번을 꼭 보내주셔야 제가 헷갈리지 않고 안내 드릴 수 있어요. 오늘부터 재영솔루텍의 상승파동 출발 지점과 마지막 구간에서 사고 파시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재영솔루텍의 분석을 살펴봤는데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든다, 이해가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재영솔루텍 가자 화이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도 감사의 의미로 주식 사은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4,000포인트를 넘어서고 있는데 금융위기는 아니지만 환율 안심할 수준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잘 잡아야 됩니다. 시장이 흔들 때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든든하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자, 가만 보면 최대 주주 지분은 그대로인데 유통 주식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 살펴보니까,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인정한 국내 유일의 핵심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주식이 주도주가 돼요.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이 부각하면서 주도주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막 수십 배씩 움직였죠. 이 주식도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무엇보다 글로벌 특허 등록 중인데 이게 완료가 되는 순간 100조 시장을 독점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 입장에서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목표가까지 끌고 갈 명분. 지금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시가총액 바닥이고요. 세력들이 완전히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사실 세력이 움직이겠다라는 신호에 가깝다라고 봐야 됩니다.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아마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진짜 부자들 있죠? 이런 주식 놓치지 않습니다. 아마 엄청나게 올라가면은 이때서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늦을 수밖에 없겠죠.
핵심은 세력 스케줄이에요. 그리고 제대로 된 정보. 이게 있는 분들은 여기서 바로 대응을 시작하셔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지고 갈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이렇게 30배 올랐잖아요. 이 주식도 못할 이유가 없거든요. 한 달에 한 30만원씩 적금을 넣듯이 잡아가셔도 좋고요. 시드머니가 나는 너무 없다 그러시는 분들도 100만원만 묻어놔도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포기만 안 하시면 돼요. 이 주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0 그리고 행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영원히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누구나 아는 주식이라고 해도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수익률은 10배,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문자를 주신 분들은 진짜 큰 수익을 가져갈 준비가 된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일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